Hey hey bros, 안녕하십니까, 맨탈왕입니다. 어, 이번 영상은 이벤트고요. 한 열 가지가 준비되어 있어요. <clears throat> 이게 뭐 토이스타, 어, 이거 뭐야, 케이 세븐, 토이스타 케이 세븐 탄창이랑 어댑터, 어, 쌓아놨는데 잘 안 보일 거예요. 그 다음에 아카데미, 이거 엘에이치 나인, 엠피 포티, 에프엔에스 나인, 케이 파이브, 건스톰 우지, 에어코킹, 스카. 아, 사실상 여기서 가장 비싸고 일 등상이 아닐까 싶어요. 당연히 에어코킹이고, 얘도 에어코킹이에요. 그리고 이거는 아셈하비에서 후원해주신 holster 세 개. 청소년 사이즈래요. 이거 저한테는 안 맞아가지고, 어, 좀, 좀 젊은 친구들, 어린 친구들 했으면 좋겠어요. 아무튼 이거 랜덤이고 나중에, 어, 제가 이벤트용 이메일을 열었어요. 물론 가명으로 열었고, 거기다가 그냥 참여한다고만 말해주시면 제가 랜덤으로 보내드릴게요. 음, 되게 짧게 열 거고, 이벤트는 음, 아, 이거 열 개밖에 없어가지고 많이 해봤자 미안하네. 그러면은 좀, 아, 참여해주시고, 그러면은 나중에 봬요. 빠이. 아, 그리고 다음 영상은 이거야.